국제적인 차원에서 또 국내적인 차원에서 여러 가지 의미와 교훈을 남긴 전쟁입니다. 우선 국제적으로 보면은 이 전쟁은 유엔의 집단안보 조례가 있는데 그 조례를 처음 적용한 그런 사례이고 또 공산 팽창을 봉쇄한 성공 사례로 꼽을 수 있습니다. 사실 제2차 세계대전이 터지고 6.25 전쟁이 터질 때까지의 약 5년 기간에 유라시아 대륙에서 35개 나라가 공산화가 됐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공산 팽창을 저지한 사례였습니다. 국내적으로는 더 여러 가지의 의미를 우리가 꼽아볼 수 있습니다. 우선 이 전쟁은 우리 한민족 5,000년 역사에서 가장 반민족적이고 가장 반역사적인 범죄 행위였습니다. 그것은 북한의 남침으로 시작된 범죄적 전쟁이었습니다. 우리 한민족 5,000년 역사에서 이보다 더 참혹한 전쟁은 없었습니다. 그 파괴와 살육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사망자, 부상자, 실종자 모두 합쳐서 남북한 통틀어 군인이 약 150만 명, 민간인이 약 250만 명, 도합 400만 명의 인명손실이 났습니다. 이 숫자는 당시 남북한 통틀어서 총 인구가 약 3천만 명 정도니까 약 13% 정도의 피해를 입은 그야말로 참혹한 전쟁입니다. 파괴도 광공업이 약 70%, 농업이 약 60%의 피해를 입었고 가옥만도 약 100만 동이 파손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분단이 더욱 고착화되고 장기화되면서 또 남북 간 지난 70년의 대립을 우리가 상기해 본다면은 그로 말미암은 민족 역량의 낭비가 얼마나 큽니까? 그러니까 이 전쟁이야말로 가장 반민족적이고 가장 반역사적인 범죄 행위였다고 우리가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전쟁은 또 한편으로 보면은 그야말로 사회를 대개편하는 큰 변혁의 계기가 된 전쟁이기도 했습니다. 전쟁 통해 많은 피난민들이 남북으로 오갔죠. 인구의 대이동이 벌어졌습니다. 또 계층의 대변동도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사회적으로 보면은 온갖 불합리한 일들도 벌어지고 온갖 부조리한 일들도 벌어지고 이렇게 돼서 부정적인 차원에서는 정말 전 사회적인 아노미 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흔히 우리는 전쟁이 치러지고 났을 때에 전후 현상이라고 이러한 일들을 설명하고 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보면은 일부 긍정적인 효과도 있었습니다. 즉 대한민국 입장에서 보면은 그 후에 근대화 과정에서의 그 역동성, 이런 것은 바로 그 전쟁으로 말미암아서 그야말로 인구 대이동, 계층 대변동이라고 하는 사회 대변혁이 그 역동성의 계기를 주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이 전쟁을 계기로 해서 우리 국민들이 주체적인 안보의식과 반공의식을 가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남북으로 어떻게 보면은 공산주의를 싫어한 많은 피난민들이 남쪽으로 넘어와서 오늘날 그 숫자가 가족 전체를 다 통틀어서 1,000만 명이나 됩니다. 또 일부 공산주의를 신봉하는 사람들은 북쪽으로 갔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야말로 반공의식을 다지게 되는 그런 계기도 됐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국내적 차원에서 제가 강조하고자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정통성이 입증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한 국가 한 체제의 정통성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가늠하는 기준이 있겠습니까? 저는 그 기준이 크게 봐서 자유, 인권, 민주, 그리고 경제적 번영과 삶의 질, 이런 것들이 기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전쟁이 끝나고 69년이 됐습니다마는 지금 남쪽과 북쪽에 살고 있는 주민들의 삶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어느 쪽이 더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까? 어느 쪽이 더 자유와 민주주의를 누리고 경제적 번영을 누리고 있습니까? 그 기준에 입각해서 본다면은 그 정통성은 북한 정권이 아니라 대한민국에게 있다고 하는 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전쟁의 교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군주론으로 유명한 니콜로 마키아벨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스스로를 지키려 하지 않는 자는 그 누가 도우려 하겠는가? 자기 자신을 지키고자 하지 않는 자를 그 누가 도와주겠는가 하는 얘기입니다. 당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우리 국군은 목숨을 바쳐서 전선으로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유엔 회원국 60여 개 국가가 우리를 도와서 지원을 해준 겁니다. 스스로 지키겠다고 하는 의지를 보였기 때문에 세계 국민들도 우리를 지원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서 그때 흘린 용사들의 피를 헛되이 하지 않게 하고, 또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민주주의와 풍요를 북한 주민들도 함께 누릴 수 있는 통일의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가 그야말로 안보를 더 튼튼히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힘을 더 기르고 비축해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동맹의 힘을 여기에 보탤 수 있는 그런 지혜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한미동맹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자주국방력과 한미동맹의 힘을 합쳐서 통일의 그날까지 대한민국의 안보를 더 튼튼하게 지켜야 됩니다. 이게 6.25 69주년을 맞이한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저의 얘기입니다. 감사합니다.